안녕하세요, 뉴발입니다. 여러분들 다크모카 당첨 잘 되셨나요? 이번에 발매 매장이 많아서 클론템이 될 줄 알았는데 발매 매장만 많고 수량은 얼마 없었나 봅니다. 아, 네. 25일날에 피마원은 꼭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모카 구매하시려다가 많이들 구매하신 조던1 브레드 미드를 리뷰해볼까 합니다. 네, 일단 조던1 옛날 3대장 하면은 개인 취향에 따라서 조금은 다르겠지만 브레드, 시카고, 블랙토, 로얄블루, 섀도우는 꼭 뽑는 것 같습니다. 제 마음속에도 브레드가 1대장으로 꼽혀 있고요. 브레드 미드는 정말 수량이 이건 진짜 널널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현재 나이키 공홈에도 판매 중인 것 같습니다. 네, 올해 나이키가 조던1 오리지널 colorway 갖다가 색깔 놀이를 굉장히 잘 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홀린 듯이 브레드다 하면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아직 망설이시고 브레드 커스텀 해볼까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한 리뷰 및 커스텀 한번 해서 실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박스는 조던1 미드 박스입니다. 네, 품번 같은 경우는 554 724 074번입니다. 네, 특별할 건 없는 그냥 미드 조던 박스이고요. 바로 한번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 상품이 바로 조던1 브레드 미드입니다. 빨강과 검정, 북산의 색이다. 기가 막히네. 네, 일단 전반적인 색감은 OG high와 colorway는 거의 비슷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뭐 비슷한 유형이고 미드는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유형이기 때문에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eyelet stay 부분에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거 말고는 거의 동일한 colorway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붉은색은 공홈을 보니까 짐 레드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막상 보게 되면은 너무 밝은 색상이 아닌 OG colorway와 비슷한 색감으로 구현을 해놓았습니다. 네, 그리고 인솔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조던 마크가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솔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안 떼어진다고 얘기는 했지만 요게 안에 접착 테이프 같은 걸로 붙여 있어 가지고 뭐 살살살 떼면 떼어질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종이 주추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outsole 같은 경우는 위에 브레드 색깔과 마찬가지로 붉은색 outsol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미드와 하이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짝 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신발 잘 모르시고 그냥 조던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솔직히 잘 구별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명백하게 차이점이 있는데요. 보시는 것 같이 가장 대표적인 차이점 같은 경우는 백 카운트와 heel tap의 높이 차이입니다. 백 카운트 같은 경우는 자로 측정해보면은 대략 1.5cm 정도 높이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heel tab 같은 경우는 자로 측정해보면 약 2cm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여기 lace hole이라고 하나요? 여기 끈을 넣는 구멍의 개수가 다릅니다. 하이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인 거에 반면에 미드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입니다. 높이가 달라지다 보니까 lace hole 같은 경우도 구멍 차이가 한 개 정도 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tongue을 보시게 되면요. 미드 같은 경우는 tongue에 이렇게 에어 조던이 박음질되어 있고 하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이키 swoosh가 박음질되어 있습니다. 참 이게 뭐라고 실루엣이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조던1 미드야 너무 잘 알고 계시는 실루엣이기 때문에 시작 한번 하고 커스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280 같습니다. 제 정 사이즈가 275이고요. 조던 1탄 같은 경우는 저는 항상 반업해서 280을 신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죽 컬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미드가 좀 안 좋다는 얘기가 많은데 지금 신어보니까 뭐 그렇게 뭐 컬 안 좋다는 얘기는 잘 모르겠고 굉장히 지금 뭐 윤기도 나고 굉장히 컬이 좋은 모습입니다. 네, 착착 보고 오셨습니다. 보시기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굳이 꼭 오리지널 colorway를 따라가면서 여기를 뭐 커스텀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매력적인 색깔인 것 같습니다. 그냥 이대로 그냥 신고 다녀도 굉장히 이쁜 신발이면 틀림없는데요. 네, 그래도 한 번쯤은 이 신발 사면서 이쪽만 좀 검은색으로 바꾸면은 오리지널 colorway와 비슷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재료부터 설명드리자면요. 재료 같은 경우는 일단 엔젤러스 블랙. 저는 이때 블랙이 광이 있는 제품인지 몰랐습니다. 그냥 블랙이 그냥 똑같은 블랙인 줄 알고 사용했는데, 네, 보시는 것처럼 블랙이 제가 사용한 블랙은 여기 광이 나는 그런 블랙이고요. 광이 안 나는 블랙은 플랫 블랙이라고 따로 있더라고요. 이게 엔젤러스 페인트에서는 블랙과 화이트 두 색상에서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블랙이나 화이트 같은 경우는 광이 나는 상품이고, 플랫 블랙이나 플랫 화이트 같은 경우는 광이 제거된 그런 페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나오는 블랙 페인트는 일반 블랙 페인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결과물에 쓰여진 블랙 페인트는 일반 블랙 페인트에다가 둘러를 5% 이내인 한두 방울 정도 섞어서 광을 좀 제거한 블랙 페인트로 진행했습니다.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코팅지를 벗겨낼 deglazer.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크릴 피니셔로 마무리를 할 생각인데요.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아크릴 피니셔로만 마무리를 했더니 약간은 광이 나는 게 조금은 거슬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요 둘러와 함께 섞어서 광을 좀 죽여서 전반적으로 커스텀이 좀 더 자연스럽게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색감이 잘 먹길 기원하면서 deglazer로 코팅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많이 묻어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deglazer로 광을 한번 제거해 봤더니 조금 더 광이 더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블랙 페인트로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젤러스 블랙 아크릴 레더 페인트입니다. 두 번 정도 지금 레더 페인트로 칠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약간 좀 광이 좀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번 정도 칠해보고 블랙 페인트는 이 정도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크릴 피니셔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번 칠하고 말린 모습인데요. 이게 막 엄청 100% 만족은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약간의 제가 기존에 했던 그 커스텀과는 다르게 살짝은 광이 죽은 모습입니다. 아직 뭐 살짝 아쉽긴 한데, 네, 이게 지금 둘러를 사용해서 지금 마감재를 두 번 정도 사용했는데요. 이게 정말 이게 저 약간 실패한 것 같습니다. 약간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하얗게 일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만약에 둘러를 사용해서 마감을 하실 거면은 제 개인적으로 해보니까 한 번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한 번 했을 때는 색감이 잘 나왔는데 지금 제가 욕심 때문에 두 번 정도 해보니까 지금 약간 좀 두껍게 발렸는지 이런 식으로 아크릴이 약간 가장자리에 뭉쳐가지고 하얀색으로 된 게 굉장히 보기 싫은 것 같습니다. 네, 망했다고 생각했지만은 괜찮습니다. deglaze 지운 다음에 다시 한번 칠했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얇게 한번 다시 발라가지고 딱 한 번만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간 똥손이어서 그런지 아직까지 좀 광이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게 되면은 뭐 그렇게 뭐 거슬릴 정도는 아닌데 이거를 그 유튜브에서 찾아보니까 스프레이 갖다가 하면은 약간 조금 광이 덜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붓으로 하면은 한 요 정도가 저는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둘러의 양을 좀 잘 조절해가지고 몇 번 더 하다 보면은 좀 더 무광택으로 좀 더 멋있게끔 커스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둘러 같은 경우는 희석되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하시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꼭 희석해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요거는 느낌만 보시고요. 한번 끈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끈을 한번 묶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스텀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보시기 어떠신가요? 끈을 묶으니까 확실히 조금 더 티가 덜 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shoelace에 가려져 가지고 살짝 티가 조금 덜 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약간 반짝반짝 거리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이게 굉장히 쉬울 줄 알고 검은색만 슥슥 칠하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광 잡는 게 굉장히 조금 힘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제가 이제 광을 다 잡지 못했는데, 네, 제가 막 전문 커스텀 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똥손이고 일반인 사람이 저와 같은 재료를 썼을 때 이 정도의 느낌과 그 다음에 조던1 미드 브레드를 커스텀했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이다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착샷 한번 보고 오시죠. 네, 한번 착용해봤는데요. 보시기 어떠신가요? 커스텀 잘 된 것처럼 보이시나요? 네, 위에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뭐 커스텀한 게 티가 안 나서 제 나름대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커스텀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조금 더 광을 죽였으면 좋았을 테지만 저는 뭐 이것도 나름대로의 멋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걷다 보면은 이게 무슨 하이인지 미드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저는 만족스럽게 커스텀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네, 착착 보고 오셨습니다. 보시기 어떠신가요? 브레드 오리지널의 아우라는 못 따라가지만 바지 입고 그러면은 하이인지 미드인지 무심히 보면은 잘 모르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만족스러운 커스텀인 것 같습니다. OG 같은 경우는 그 소장 가치와 신발이 가지고 있는 스토리 상징성을 소유하는 것이라면은 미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부담 없이 신고 또 마음대로 커스텀하는 맛이 있어서 나이키 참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신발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나이키 마케팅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